최교수TV 최용덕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경북 영주시 풍기읍에 위치한 더 착한 사과 과수원을 찾아왔습니다. 정말 직접 손수 재배를 해서 수확을 하시고 포장까지 하시는 우리 정말 멋진 정직한 사장님이 계셔서 오늘 인터뷰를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멋진 건강한 향긋한 그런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서울에서 이렇게 최교수TV 그곳이 알고 싶다. 예, 이 풍기까지 이렇게 아주 유명한 사과 <laughs> 농장이 있다 그래서 촬영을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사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 영주시 풍기읍 상가동에서 <laughs> 사과 농사를 하면서 택배를 생산자들하고 직거래하는 안후남입니다. 더 착한 사과.
아, 그러세요? 더 착한 사과.
예, 예. 저희 밴드도 있어요.
야,
<laughs>
여기가 소백산 자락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토지도 되게 토양이라 그래야 되나요?
예, 그러니까, 예.
너무 좋죠?
사과가 물 많고 단단하고 당도 높고.
바로 소백산 밑자락이어서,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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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직접 이렇게 재배를 하시고 수확을 해서 직접 이렇게 포장을 해서 택배로, 직거래로 그냥 대한민국에서 가장 신선한 사과를 먹을 수 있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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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여기서 바로 꺼내서 오늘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 봄까지도 시장에 이렇게 다니던 것들은 사과가 물렁물렁해 푸석해지거든요.
네.
저희는 여기에서 꺼내서 여기서 택배차로 바로 내일 받아볼 수 있게 그렇게 1년 내에 거의 하고 있어요.
야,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정말 최고의 맛있는 사과를 신선하게, 그죠?
<laughs> 네. 예, 신선할 거예요. 네네네.
네. 와, 사장님 지금 이렇게 직접 따시는 거예요?
네.
아, 네.
맛있겠죠? <laughs>
아니, 그러면 이 과수원 재배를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
저희는 과수원 재배는 한 20년 됐는데요.
네.
20년 전부터 사과를 조금씩 하면서 저희는 사과 유통을 했었어요. 유통을 계속 하다가 이제는 이제 농사만 지면서 택배만 전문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오, 그렇구나.
예, 사과만 하고 살았어요, 지금까지.
야, 거의 반평생을 사과에 몰두하셨구나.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소비자들이 어떤 걸 원하는지 저는 장사도 해봤고 농사도 지봤기 때문에, 예, 소비자가 어떤 걸 원하는지 저는 잘 알아요.
<laughs> 네. 야,
그래서 만족시키기 위해서 항상 그러고 있어요.
네.
네네네네.
아, 또 직접 이렇게 다 따셔가지고, 아, 정말 저 끝자락이 우리 소백산이잖아요.
네네네네. 예, 예.
그 소백산의 이 줄기를 타고 정말 좋은 이 토양, 토지, 그죠?
네, 예.
바람, 산세, 물세. 아, 너무 먹음직스럽습니다.
아, 예. <laughs>
지금 이 사과는 어떤 사과예요?
시나노 골드 황금 사과라 그래요.
황금 사과요?
예. 엄청 맛있어요.
아니, 사장님, 오늘도 주문이 많이 들어왔는가 봐요.
네. 예, 많이 들어왔어요.
계속 이렇게 포장을 하고 계시네.
네네. 매일 하고 있어요. <laughs>
이야, 이렇게 포장을 해서 바로 그냥 택배로 보내니까,
예, 그러면 택배가 요즘 빠르잖아요. 하루 만에 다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오늘 이제 지금 2시쯤 항상 작업을 해요, 제가.
네. 네네네.
그러면 내일 오전에 거의 대부분 80%는 받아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신선하죠.
그러네요.
네.
야,
원래 이 사과가 히트 쳤어요.
올해요.
<laughs> 네.
황금 사과?
네, 황금 사과 히트 쳤어요.
히트를 쳤다.
네. 그러니까 작년에는 설 때까지 팔았는데, 원래는 아마 이달, 한 달 팔면 없을 것 같아요.
야, 이제 한 달이면 이 사과는 맛을 못 본단다.
<laughs> 너무 많이 팔려가지고.
야,
<laughs>
행복한 고민이네요.
아, 네.
여러분, 너무 많이 팔리셔가지고, 예, 이제 한 달이면 이제 이 황금 사과는 이제 없답니다.
<laughs> 네.
아이고.
이제 내년 가을 10월 달 돼야 볼 수 있죠?
내년 10월에 먹을 수가 있다.
<laughs> 네.
어떤 사과예요?
아, 요거는 부사예요.
아, 부사.
지금, 예, 아직도 달려있는 부사, 이제 따서 지금 저장을 하면 내년 7월까지 보관을 해요.
오늘 따신 거예요?
예, 이건, 아니, 이거는 그저 땄는 거고, 아직도 좀 덜 딴 것도 있고요.
네. 가수원에 아직 사과가 많이 달려있던데, 저게 다 부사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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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여기에 있는 사과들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요거는 노란 사과 시나노 골드.
네. 네. 네.
요것도 보사랑 비슷하게 저장이 되는 거예요. 저희는 뭐, 지금 많지는 않아요. 요거밖에 없어요. 이거는 너무 잘 팔려가지고, 네, 이거 최고급으로 나와서 제일 잘 팔리는 거예요.
귀한 사과네요. 이야, 정말 이거는 몇 박스 없네요.
네. 네, 요건 이제 얼마 없고요. 요거는 이제 다 부사.
오,
종류별로 이제 이렇게 해놨다가 내년 봄까지 이제 뭐 다른 창고에도 좀 들었어요.
네.
봄까지 이제 여기서 바로바로 주문하시면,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저희는 요 신선한 땄을 때 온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1년 내 보관을 해요.
오, 아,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보관 창고.
네. 저온 창고.
오, 완전히 그 온도나 이런 것들이 그냥,
네, 같이 1년 내에 그대로 유지가 되죠. 영상 1도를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오, 네. 이야, 참, 진짜 멋지네요, 진짜. 예, 아니, 너무 멋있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바로 앞에서 따가지고, 바로 저장해서 소비자에게 바로 보내드리는, 그죠?
<laughs> 네. 예, 예, 예.
네. 야, 너무 가소원이 좋아요.
<laughs> 네.
사장님, 그러면 뭐, 앞으로 좀 계획이나 뭐, 또 더 큰 꿈을 뭐, 가지고 계신가요?
꿈이라기보다는 이제 저희가 장사도 오래 했고요.
네.
농사도 지면서 했는데, 이제부터는 제가 사실은 이 코로나 때문에 어려웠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많이 힘들죠.
저는 택배를 하면서 엄청 덕을 봤어요.
네. 오히려, 아,
네. 매출이 엄청 올랐어요. 그 비대면, 전화로 다들 주시면서 건강해지시려고 사과를 주문을 많이 하셔가지고요. 제가 재작년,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보다 매출이 훨씬 많이 올랐고요. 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사실 코로나 때문에 마트나 시장이나 이런 데 잘 안 가거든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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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들 많은 곳에 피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다 뭐 인터넷으로, 그죠?
네.
예, 택배 주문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매출이 더 오르셨다.
예, 예, 예.
야, 그러니까 마트에서보다도 더 신선한 사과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야,
그러면서 이제 단골 고객들이 생겨서 그분들이 저를 믿고요. 안전하다는 걸 알고 주문을 많이 해주셔갖고 힘이 정말 나요.
야, 보기만 해도 그냥 아주 그냥 건강이 그냥 확 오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예, 예.
아이고, 우리 사장님.
네.
그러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 많은 소상공인분들, 자영업자분들 힘들잖아요.
그쵸.
그분들에게 좀 응원의 메시지 한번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예, 저도 그 코로나 때문에 엄청 힘들어질 줄 알았는데, 이 택배 비대면으로 이제 모든 분들이 저도 많이 하고 있지만요. 이렇게 많이 주문해 주시고 하니까 제가 오히려 위기가 기회가 되었어요.
아, 위기가 기회가 되었다?
네. 그래서 더 안정적으로 지금 저 이제 나이도 좀 들었고 해서 이제 좀 너무 힘들지 않게, 그죠?
네.
이렇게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를 드려요, 오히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힘들겠지만 더 좋은 기회가 또 찾아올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시고요.
네. 네.
열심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요.
네, 정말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봐라.
<laughs>
네, 정말 멋진 말입니다.
네네네네. <laughs>
아유, 진짜 오늘 인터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신선한 사과를 온 국민에게, 네, 공급하도록, 예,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예, 공급하겠습니다. 네. 예. 좋은 물건 보낼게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